안녕하세요. MBC 주말 드라마 가화만사성에서 천재 의사 서직원 역을 맡은 이상호입니다. 예, 그 의사 역할은 이제 처음이고 가운을 이제 한번 소품 사진 찍으려고 한번 입어봤는데 글쎄 아직 한 번밖에 안 입어서 그런지 좀 어색하더라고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좀 익숙해지고 좀 자연스러운 모습으로 나갈 예정입니다. 매번 성공은 하진 않았고 요즘 들어서는 좀 성공을 자주 하는 것 같아요. 개런티가 올라갈수록 이게 성공할 확률이 높은 것 같은데 이번에도 성공할 수 있게끔 혼신을 다해서 김소연 씨를 사랑해야죠. 예, MBC 주말 드라마 가화만사성 온 가족이 아주 재밌게 볼 수 있게끔 모든 제작진들이 열심히 노력해서 만들고 있습니다. 재밌는 드라마가 될 것 같아요. 예, 많이 봐주시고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